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원벌 포커스 뉴스의 김나영입니다. 신입생들을 위해 민석도서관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. 우선 자료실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동서대학교 스마트 캠퍼스 앱을 설치 후 입구에서 큐알코드를 인식한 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일 층에는 출력 및 스캔 공간이 있으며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는 아이티존이 있습니다. 또한 커피와 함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과 다양한 특강 등이 진행되는 멀티플렉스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 층과 삼 층에는 각각 제일 자료실, 제이 자료실, 참고자료실 등이 위치해 있으며 이 층에는 컴퓨터, 철학, 종교, 삼 층에는 문학과 예술, 건축, 역사 등의 서적과 자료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료실 내에는 책을 열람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며 도서를 검색할 수 있는 컴퓨터도 배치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료실 좌측에는 열람실이 있으며 그룹 스터디룸은 어플에서 예약을 하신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는 민석도서관에서 알찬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학생 생활상담센터에서 진행하는 자존감 교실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드립니다. 자존감 교실 프로그램은 사월 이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매주 화요일 총 육 차시의 주제로 운영됩니다. 장소는 국제협력관 일 층 학생 생활상담센터에서 진행되며 선착순 여덟 명으로 마감되오니 관심 있는 학우분들께서는 마이덱스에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삼월 넷째 주 포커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